복녀님도 보셨잖아요. 아빠가 그 여자 주려고 반지까지 산 거. 동생들은 그런 것도 모르고 자꾸 아빠 용서하자고 하는데 밖에선 그 여자 반지 사고 집에 와선 희인아랑 국수나 먹고 어떻게 그런 아빠 용서할 수가 있어요? 두 배로 갚아주겠어요. 아빠 가슴에 대못을 박을 거예요. 그래야 용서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대못을 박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? 학교 때려칠까요? 아니면 엄마처럼 확 죽어버리던가.
부모 가슴에 대못을 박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. 자칫하다 자기의 손가락만 부러뜨릴 수도 있지만
상관없어요. 어떻게 하면 돼요?
부모가 가장 무서워하는 것은 자녀가 망가지는 것입니다. 외출하시는 겁니까?
남자친구 집이요. 여태까진 겁나서 준비 안 됐다고 핑계만 댔는데 갑자기 겁이 안 나요. 망가지기로 했으니까. 철저하게. 저 오늘 안 들어올 거예요.
다녀오십시오.
누가 집에 들어오랬어?
그게...
무슨 염치로 집에 들어와서 이딴 거나 먹고 있냐고!
아, 접니다.
말씀하십시오.
한결이랑 통화하고 싶은데 제 전화를 안 받아서요. 저, 있으면 좀 바꿔주실래요?
방금 남자친구 집으로 간다며 나가셨습니다.
남자친구요? 아니, 이 시간에 왜요?
여태까진 겁나서 준비 안 됐다고 핑계댔는데 갑자기 겁이 안 나요. 망가지기로 했으니까 철저하게 라고 하셨습니다.
예? 망가져요?
그리고 오늘 집에 들어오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.
아니, 얘가...
야, 이 곡으로 하자. 근데 너 이거 할 수 있겠냐?
너나 잘했마.
오늘 선배 집 가도 돼요? 그때처럼 도망가지 않을게요.
콜. 오늘 그만하자.
왜? 아직 연습도 제대로 못했는데.
집에 누가 온다 그래서.
누군데?
알 거 없고 난 샤워나 해야겠다. 아, 그만 가봐.
한결아, 아빠 때문에 널 망가뜨리지 마. 그건 어리석은 짓이야.
문한결, 너 왜 이래? 미쳤어?
응.